근데 이게 관전 강의 글을 써주신 분이 오십 분이라 제가 이거 오늘 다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리고 계속 해달라고 하셔도 저는 공정성을 위해서 제가 하고 싶은 것만 합니다. 그러니까 해달라고 하셔도 안 해드려요. 이거는 단호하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거 오십 분을 오늘 다 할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게임 십이 킬 오 대 십육 어시. 윗라인이 터지던 걸 bottom carry로 끌고 이겼습니다. 서프 파이크죠. 일단 룬 봅시다. 여진, 기본 침착 여진 파이크. 제가 보통 유튜브 커뮤니티에 관전 강의 하기 전에 말씀을 드리니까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글을 확인하시면 되겠지 않을까 싶어요. tier는 다이아사, 크로마는 없는 기본 불의 축제 파이크. 자, 일단 일 레벨 그랩을 벌써 찍으셨네요. 다이아 사도 실버도 똑같아요. 이번에는 오 초만 말하고 갈게요. 스킬 나중에 찍으세요. 그래도 그랩. 어? 와, 이거 앨리스 핑을 안 찍는다고? 야, 앨리스 본인이 자책하는 모습. 아, 이거는 다이아 사인데도 정말 보기 좋은 모습이네요. 앨리스가 고치를 실수했는데 아무도 앨리스를 탓하지 않았어. 항상 이런 게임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인성 안 좋은 사람들이 있으면 앨리스 핑 여섯 번 찍고 앨리스 핑 여섯 번 찍고 오픈 박았거든요 지금. 상대 bottom은 볼리베어의 시비르. 이거 사실 파이크로 상대하기 되게 힘든 조합이거든요. 시비르도 되게 귀찮은 편인데 볼리베어가 파이크로 잡기 꽤 까다로워요. 특히나 케이틀린처럼 딜이 살짝 부족한 원딜러, 맞다이에서 딜이 부족한 원딜러 같은 경우에 볼리베어를 따기가 엄청 힘들어서 같이 견제를 하고 케이틀린을 지켜주는 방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볼베 패시브까지 있어서 케이틀린 딜로는 볼베 잡기가 많이 힘들거든요. 어 근데 앨리스 이 렙 갱? 아니, 앨리스가 지금 블루만 먹고 이 렙 갱을 왔어요? 아니, 얘 지금 jungling 루트가 블루 먹고 어? 뭐해? 어? 아니, 이 분 삼십 초까지 지금 상대 헤카림 삼 캠프 정리하고 사 캠프째 먹고 있는데 블루 하나만 먹고 있다가 bottom gank을 이 렙에 왔는데 왔는데 여기서 고치를 못 마-, 얘 정, 얘를 데리고 이겼어요? 이 사람을 데리고? 와, 이 게임 어떻게 이겼는지 진짜 궁금하신데, 궁금한데 이게 다이아 사 구간이거든요? 여기서 볼리베어 무시하고 이 대 이 대 삼 구도가 만들어지긴 했는데 카시가 이미 피가 너무 달았다.
이거 그랩을 조금 먼저 쓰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니면 이를, 이를 먼저 맞추고 그랩을 쓰거나. 여기서 이를 대신 맞았잖아요. 저 같으면 그랩으로 헤카림이나 사일러스 둘 중 한 명을 이쪽으로 넘겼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플래시 너무 급했습니다. 헤카, 이거 사일러스 스펠 없는 거 아마 브리핑이 됐었을 텐데 너무 급하게 플래시 쓰셨고, 이게 싸움은 전체적으로 bottom이 딜교환을 먼저 해놓고 올라오기도 했어요. 그래서 운영이 적당히 잘 돼서 수적 우위로 게임을, 싸움을 이기긴 했는데 조금 스킬 샷에서는 아쉬움이 있네요. 이제 비에프가 나왔으면 예, 얘기가 달라요. 비에프가 나온 케이틀린은 짤 데미지도 세고 폭딜도 잘 나와요. 이거 상대 십일은 롱 소드 두 개 나왔는데 이 상황에서는 볼리베어 끌어서 딜교환해도 이깁니다. 우리 bottom이 이기는 타이밍이 언젠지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지금 스킬 이거 쉴드 빠졌죠? 상대 정글 어디 있는지 파악됐죠? 이거 지금 딜교환 바로 거셔야 돼요. 방금 top에서 헤카림이 보였어요. 그러니까 정글이 위치가 파악이 됐고 지금 bottom이 템적으로도 레벨적으로도 어느 정도 우위가 있는 상황이고 쉴드가 빠졌다? 이거 그냥 바로 바로 그냥 더블유 키고 앞으로 달려가서 싸움 걸어야 돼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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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쉽다. 요거는 조금 더 침착하게 플레이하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정글이 절대 올 수 없는 상황이고 우리 정글은 또 bottom 동선을 잡았거든요. 이거 지금 딜교환 걸려고 하신 것까진 좋은데 성공을 하셨어야 돼요. 이거는 사실 뭐 볼리베어랑 십일을 쉴드 없는 십일을 볼리베어 이거 그랩 못 맞추는 거는 살짝 말이 안 되거든요. 미니언이 도착하기 전에 조금 더 빨리 앞으로 가서 그랩을 하셨으면은 이거 최소 스펠 빠질 것도 없네. 킬 땄어요. 이거 점화도 있으니까 이거 킬 하나 무조건 놨어야 돼요. 이거 이거 앞대쉬 하셔도 돼요. 그래도 갱 받아서 땄죠. 근데 이거는 갱 오기 전에도 킬각이었어요. 싸워주는 타이밍이 살짝 아쉬웠네요. 지금 용도 있고 전령도 있는 상황인데 위쪽이 지금 엄청 밀리고 있거든요. 리븐 삼 킬, 헤카림 삼 킬. 이거 위쪽에서 싸우면 절대 못 이기고 bottom이 지금 계속 이기고 있어요. 고속연사포 미친 사거리 팔백, 팔백 찍히죠? 지금 이 사거리로 지금 십일을 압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bottom 시야도 잘 잡아놨어요. 이거 정도면. 이렇게 와드 두 개를 박아놓은 상황이면 앨리스를 계속 bottom으로 불러내야 돼요. 계속 bottom으로 부르고 bottom 포탑방패 뜯고 bottom을 빨리 부숴서 이제 위쪽으로 이동하면서 싸워야 되거든요. 이 상황에서 헤카림이 온다? 그럼 이제 게임 못 이겨요. 어, 그가 오고 있죠. 하지만 앨리스도 bottom 동선을 잡긴 잡아요. 어, 여기서 지금 헤카림이 앨리스를 물러갔고 bottom에서 지금 싸움 오는데 위쪽 합류해줘야죠. 케이틀린도 합류해주는 게 좋아요. 아, 위쪽 합류 안 하고 bottom을 딴 선택. 이것도 좋아요. 근데 이게 위쪽으로 합류를 하다 보면 상대 bottom도 이제 쫄려서 위쪽으로 같이 합류를 하게 되는데, 뭐 이거 뭐 케이틀린이 혼자 볼리베어 피를 다 깎아놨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와, 이거 그냥 피가 다 깎였네. 이거는 그냥 케이틀린도 사실 이제 위로 합류를 해줘서 위에 사일러스랑 헤카림 따주는 게 좋은데, 여기서 이, 이궁 썼지만 찌비르가 플래시로 피하고 따고 따고. 아, 진짜 잘했다. 아, 근데 이게 딴 것까진 좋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위쪽 합류해줘서 헤카림이랑 사일러스를 따주는 게 낫지 않았나 싶어요. 두 개 딴 것까진 좋은데, 이거는 bottom 딴 것까진 좋은데 사실 더 좋은 거는 그냥 블루 합류해서 이 대사 싸움을 했어야 됐어요. 카시까지 살리고 두 명 따고, 그게 더 이득이었어요. 이거 bottom 두 명 따는 거보다는. 어떻게 bottom 두 명을 따는 데는 성공했지만 결국에 미드 정글이 계속 캐리력이 유지되는 게 지금 큰 문제라서 방금은 카시오페랑 앨리스한테 합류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았나 싶은데, 어, 리븐이 혼자 무리하는 거 잘라내는데 성공. 바론 try? 지금 리븐 따고 시야가 이거밖에 없는데 바론 try? 대지용이 없는데? 이거 케이틀린 딜이 워낙 잘 나오긴 하는데 카시고 살짝 위험해 보이긴 해요. 아, 헤카림 헤카림이 헤카림이 전장을 휘집고 다녀요 그냥. 아, 이거 바론 try 절대 아니었죠. 아, 이럴 것 같더라. 바론 오더 누구야? 범인 찾기 들어갑니다. 자, 지금 파이크가 인플래시로 리븐을 따는데 성공했어. 범인을 찾았다. 뭐 운영이나 합류, 로밍 이런 거 파이크의 장점을 잘 살리시는 플레이 스타일이신데 조금 더 안정적이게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못 하시는 게 아쉽네요. 당연히 이분이 뭐 피지컬이 실버이신 분한테 딸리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와드 시야 점수부터가 달라요. 다이아 사는 일단 기본이 잘 잡혀 있으세요. 제가 저번에 실버 파이크 피드백 하셨던 분 있죠? 그분 미드나 bottom이랑 시야 점수 차이가 없었어요. 근데 일단 다이아 파이크는 시야 먹는 거, 로밍 타이밍, 합류 타이밍 이거 자체가 달라요. 이런 기본이 잡히고 피지컬이 있으면 다이아 금방 찍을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뭐 이 게임은 이제 만 이천 골드 차이에 계속 바론 먹었으니까 압박만 하면 이기는 상황. 게임 보고 느낀 점, 다이아 파이크 맞습니다. 시야 먹으신 거 보이죠? 이거 시야 점수도 칠십오 점. 엄청 높다는 아닌데 정말 괜찮게 높은 편이에요. 이제 여기서 피드백을 드릴 거, 지금 케이틀린 비에프 타이밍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싸움각 있죠? 제가 이거 피들스틱 상대할 때도 말씀드리지만 상대가 이렇게 직발로 그랩을 끊을 스킬이 있으면 그 거리 밖에서 그랩을 하면 돼요. 그게 문제예요. 첫 번째 문제. 싸움 이길 수 있는데 너무 늦게 진입을 하고 싸움각을 못 본 점. 이제 딱 여기 상황에서 bottom 라인전은 끝났어요. 근데 전성기를 누비는 이때 라인전 그냥 오는 거 다 부숴버리는 상황. 이 상황에서 원래 bottom, bottom 시야 장악을 하고 앨리스를 불러서 계속 운영을 해줘야 되는데 이 대 영 당했는데 여기서도 이 대 영 한 거. bottom을 땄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이거는 미드 정글을 따줬어야 돼요. 그러면 이거 적어도 카시오페아는 살았을 거고 얘네 두 명은 죽이는 거고. 그럼 이 대 일 교환이잖아요. 이거 훨씬 이득 볼 수 있는데 안 한 거. 이거는 판단 실수였고, 결국 케이틀린이 지금 엄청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bottom 포탑이 십사 분까지 이렇게 체력 삼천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여기 로밍 가는 것까지는 좋은데 케이틀린 위주로 게임을 했으면 조금 더 쉽게 이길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마 여기에서 조금 힘든 부분이 아니었을까 싶네요.